웨어러블 기술 혁명 웨어러블 리프팅으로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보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전신 리프트 슬링 보행 기립 재활 이동 벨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완전 마비 환자를 위한 설계라서 사용이 진짜 편리해. 부직포 재질로 만들어져서 통기성도 좋고 착용감이 우수하더라고. 허리 부분도 잘 잡아주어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어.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길 때 특히 유용하고 통증 완화 효과까지 있으니 정말 마음에 들어. 이런 제품은 꼭 필요한 것 같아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번에 보이지 않는 의자라는 신기한 아이템을 발견해서 가져와 봤음. 이 의자는 착용 가능한 외골격 디자인이라서 앉고 싶을 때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무거운 의자 대신 이걸 착용하면 자유롭게 움직이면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지. 심지어 화학 성분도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이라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지는 그런 아이템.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번에 웨어러블 리프팅 Exo 슈트를 가져와 봤음. 소방관이나 산업 현장에서 진짜 유용할 것 같은 로봇 외골격 슈트야. 어깨 지원이 확실히 돼서 무거운 짐을 들어도 힘이 덜 들어가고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어. 고정형 후크 및 루프 fastener로 착용감도 좋고 디자인도 깔끔하니 멋지더라고. 최첨단 기술을 느껴보면서 일할 수 있어서 완전 짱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